자, X축 대칭이면 Y의 부호가 바뀌고 Y축 대칭이면 X 부호가 바뀌고 원점 대칭이면 둘 다 바뀌고 Y는 X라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시키면 X좌표, Y좌표 자리가 바뀐다. 자, 이 문제는 그대로 따라가면 돼. 점 P가 있는데 얘를 X축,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을 큐알이라고 하자. 그러면 Q의 좌표를 먼저 구해볼까? Q의 좌표는 X축 대칭 이동시킨 거야. 자, 얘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면 Y좌표의 부호가 바뀌지. 그리고 자, R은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킨 거야. Y축 대칭시키면 X좌표 부호가 반대로 바뀌지. 그래서 선분 큐알의 길이, 선분 큐알의 길이가 사 루트 오래. 음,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해주면 되지. 그러면 루트 어, 팔의 제곱, 그 다음에 빼면 이 케이의 제곱, 얘가 사 루트 오야. 어, 양변 제곱할게. 그러면 사 케이 제곱 플러스 팔, 팔에 육십사. 얘 제곱하면 십육 곱하기 오, 팔십. 그래서 사 케이 제곱은 십육. 케이 제곱이 사니까 K는 뿔마인데 양수 K라 그랬어. 따라서 K는 이가 된다.